얼마나 오래 사느냐보다 얼마나 건강하게 사느냐가 더 중요해진 시대.
나이가 들면은 들수록 건강 챙기기가 어려워서 젊을 때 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그 스마트 기기를 통한 건강관리에 대해서 많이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시대의 흐름에 맞춰 다양한 건강관리 제품 산업이 새로운 블루오션으로 급부상하고 있다.
아주 저렴한 비용으로 개인이 건강관리를 함으로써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될 것으로 봅니다. 그러면 이런 개인 건강관리 제품은 생활에 있어서 꼭 필요한 필수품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IT 선진국 대한민국. 하지만 이쪽에서만큼은 앞으로 쭉쭉 뻗어나가기 힘들어도 이거 너무 힘들다는데.
이게 의료기기인지 의료기기가 아닌지 그런 부분들이 그 가이드라인이 정확히 없었습니다.
이제 의료기기를 받으려고 하면은 굉장히 심사가 까다롭고 공장까지 운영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중소기업으로서는 참 힘들었습니다.
모호한 경계 속에서 의료기기도 아닌 것이 의료기기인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이고 어렵다 어려워. 도대체 네 정체가 뭐냐? 청년 창업 열풍 속에 최근 10년 직장 생활을 과감히 접고 앱 개발 사업에 뛰어든 신재광 씨.
대표님, 그러면은 이 어플은 출시 언제 되나요?
사실은 그게 때는 바야흐로 2014년 2월 나는 사람들의 건강을 위해 건강관리 어플을 연구하였고 엄청난 노력과 투자 끝에 결국 어플 개발에 성공하였다. 오! 성공했어! 드디어 가자! 아, 좋아. 이제 출시만 하면 되는 거야. 하지만 기쁨도 잠시, 커다란 난관에 나는 더 이상 개발에 전진할 수 없게 되었다. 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 건강관리용 어플을 이번에 출시하려고 하는데요. 네? 의료기기용이요? 제가 개발한 건 일상생활에서 사용 가능한 건강관리용 그냥 어플인데요. 이것도 의료기기용에 속할 수 있는 건가요? 그것에 대한 판단 기준이 명확하지 않다고요? 그렇다. 바로 웰니스 제품과 의료기기의 불분명한 판단 기준 때문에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었다. 너무나 안타까웠다. 단지 그 기준 때문에 출시를 할 수 없다는 게 나는 하늘이 무너져 내린 줄 알았다.
시대의 흐름과 현장의 목소리, 전문가들의 의견을 충분히 반영하고 공청회 등을 거쳐서 규제 개선 작업이 이루어지기 시작했다.
그리고 드디어 지난 7월 의료기기와 운동, 레저 등에 사용되는 개인용 건강관리 제품, 즉 웰니스 제품을 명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기준안을 마련해 시행에 들어갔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웰니스 제품에 대해 스마트폰 등 정보통신 기술을 활용하여 일상생활에서 개인의 건강관리를 돕는 기능을 가진 제품으로 정의했다.
의료기기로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허가 준비 기간이 통상 1년에서 4년 걸리게 되나, 만약에 웰니스 제품으로 분류됐을 경우는 허가 준비 기간이 한 2개월 정도 밖에 되지 않습니다. 또 개발 비용도 의료기기로 됐을 경우는 한 1억 5천 정도 들지만 웰니스 제품으로 분류될 경우는 한 1, 2천만 원 정도 비용으로만 개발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장 진입이 굉장히 용이하게 됐습니다. 또 이 소비자 접근성이 좋아지면 구매력이 굉장히 늘어나기 때문에 고용 창출도 2020년까지 한 7만 명 정도 더 늘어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